오늘 하루 동안 마음 속 깊이 쌓인 상처와 불안을 떠올립니다. 조용히 숨을 들이쉬고 내쉴 때마다 그동안 감추어 두었던 마음의 결, 스스로 다독이려 했던 조각들이 떠오릅니다. 주여, 이 모든 마음을 주님께 맡깁니다. 스스로 무너뜨리지 않으려고 애쓰던 마음, 작은 두려움에도 흔들리던 마음, 말없이 혼자 감당하려던 마음까지 모두 올려놓습니다. 조용히 호흡을 고르며 마음속 작은 상처 하나하나에 집중합니다. 그 상처들이 저를 정의하지 않음을, 그 마음이 저를 판단하지 않음을 천천히 받아들입니다. 그저 지금 이 순간 주님 앞에 앉아 있는 것만으로 충분함을 느낍니다. 길게 숨을 들이쉬며 하루 동안 쌓였던 피로와 긴장을 떠올립니다. 작은 일에도 예민하게 반응했던 나 자신을 바라봅니다. 그 모든 순간을 억누르지 않고 부정하지 않고 그대로 주님께 맡기면서 마음을 놓습니다. 주님, 제 마음을 지켜주세요. 오늘 하루 겪은 흔들림 속에서도, 작은 상처와 불안 속에서도 제 마음이 꺾이지 않고 지치지 않도록 지켜주세요. 조용히 주님의 손길이 마음 깊은 곳까지 스며드는 것을 상상합니다. 숨을 들이쉬고 내쉴 때마다 무거웠던 감정들이 조금씩 풀려가며 마음속 깊은 곳에 잔잔한 평안이 스며듭니다. 오늘 하루 살아온 나 자신을 바라보며 주님과 함께한 이 순간 속에서 조금씩 마음의 균형을 회복합니다. 숨 고르는 시간 속에서 오늘 하루 겪은 모든 감정이 허락받고 마음은 서서히 고요해집니다. 오늘 하루 마음이 얼마나 흔들렸는지 다시 떠올립니다. 작은 실수, 예상치 못한 상황, 마음속 불안까지 숨겨두고 견뎌야 했던 순간들이 스쳐 지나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지금 이 자리에서 조용히 저를 바라보고 계십니다. 흔들리고 지친 마음도 있는 그대로 받아주시는 주님을 생각하며 조금씩 마음을 놓습니다. 길게 숨을 들이쉬고 천천히 내쉬며 하루의 긴장과 피로를 하나하나 내려놓습니다. 작은 상처, 놓치지 못한 마음, 불안과 허기까지도 주님 앞에 그대로 놓습니다. 오늘 하루 살아내느라 애썼던 나 자신에게 조용히 말합니다. 오늘도 충분히 잘 버텼어. 그저 지금 이 순간 숨을 고르고 주님과 함께 있어도 충분해. 조용히 눈을 감고 마음속 깊은 곳으로 내려가 봅니다. 오늘 하루의 흔들림 속에서도 주님께 마음을 맡기고 살아낼 수 있었음을 떠올립니다. 숨을 들이쉴 때마다 마음이 조금씩 열리고 숨을 내쉴 때마다 긴장이 흘러가는 것을 느낍니다. 주님, 제 마음을 지켜주세요. 오늘 하루의 모든 흔들림과 피로 속에서도 마음이 무너지지 않도록, 작은 불안에도 마음이 휘청이지 않도록 조용히 지켜주시고 감싸주세요. 조용히 주님의 손길이 마음속 깊이 스며드는 것을 상상합니다. 오늘 하루 살아온 발걸음을 떠올리며 조금씩 마음의 균형을 회복하고 숨 고르는 속에서 마음은 잔잔하게 평안을 찾아갑니다. 오늘 하루의 모든 흔적과 감정을 억누르지 않고 그대로 주님께 맡기며 조용히 마음을 맡기는 이 순간 속에서 평안이 깊게 스며듭니다. 오늘 하루의 끝자락, 마음이 조금씩 고요해집니다. 하루 동안 겪은 흔들림과 피로, 작은 상처들을 떠올리며 주님께 조용히 맡깁니다. 숨을 깊게 들이쉬고 내쉴 때마다 그동안 쌓였던 마음의 긴장이 조금씩 풀립니다. 주여, 오늘 하루도 함께 걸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말하지 못했던 불안, 혼자 견뎌야 했던 마음, 조금은 버겁게 느껴졌던 시간들까지 모두 주님께 맡기고 이제는 내려놓습니다. 길게 호흡하며 하루 동안 느낀 감정들을 하나하나 떠올립니다. 작은 실패와 실망, 예상치 못한 상황 속에서의 흔들림까지 숨을 내쉴 때마다 주님께 맡기고 마음을 내려놓습니다. 그 모든 순간을 조용히 바라보며 마음 깊은 곳에서 주님의 평안이 스며드는 것을 느껴봅니다. 오늘 하루 살아낸 나 자신에게도 고요히 인사를 건넵니다. 오늘도 충분히 잘 버텼어. 그저 지금 이 순간 숨을 고르고 주님과 함께 있어도 괜찮아. 그 말 한마디가 마음속 깊이 스며들며 조용한 위로가 흐릅니다. 조용히 눈을 감고 주님과 함께 걸었던 하루를 돌아봅니다. 때로 흔들렸지만 그 모든 순간에도 주님은 함께 계셨습니다. 말하지 않아도 행동하지 않아도 그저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사랑받고 있음을 느낍니다. 주님, 오늘 하루 제 마음을 지켜주시고 흔들린 마음 속에서도 평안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의 모든 순간을 조용히 맡기며 내일을 살아갈 힘을 조금씩 채워갑니다. 길게 호흡하며 마음속 깊이 스며드는 주님의 손길을 느낍니다. 작은 흔들림 속에서도 마음이 꺾이지 않도록 조용히 제 마음을 감싸주시는 것을 상상합니다. 오늘 하루 살아낸 모든 시간 속에서 마음은 천천히 안정과 평안을 찾아갑니다.
마음속 깊은 곳을 바라봅니다. 겉으로 드러나지 않던 작은 불안, 스스로에게조차 솔직하게 말하지 못했던 마음의 갈래들이 조용히 모습을 드러냅니다. 주여, 오늘은 특히 마음이 쉽게 흔들립니다. 작은 말 한마디, 지나간 생각, 혹은 다가올 일들까지 내 마음 안에서 끊임없이 부딪히며 숨이 막히듯 답답한 느낌이 밀려옵니다. 그럴 때 저는 조용히 눈을 감고 숨을 천천히 들이쉬고 내쉽니다. 빠르게 마음을 정리하려 애쓰지 않고 그저 있는 그대로 바라보며 주님께 맡깁니다. 오늘 하루 동안 쌓인 마음의 무거움이 조금씩 주님 앞에 내려앉는 것을 느껴봅니다. 억누르거나 숨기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조용히 주님의 손길이 내 마음속 깊은 곳까지 스며들고 가장 연약한 마음까지 감싸주시는 것을 상상합니다. 길게 호흡하면서 하루의 순간들을 떠올립니다. 잘하지 못했던 일들, 마음속 작은 후회, 스스로에게 실망했던 순간들까지 모두 주님께 맡기며 마음의 무게를 내려놓습니다. 바람에 스치는 나무잎 소리, 멀리서 들려오는 사람들의 발걸음, 햇살이 부드럽게 비치는 창가, 모든 순간 속에서 마음을 잠시 멈추고 숨을 고릅니다. 주님, 제 마음을 지켜주세요. 혼자서 견디려 애쓰던 마음이 무너지지 않도록, 작은 흔들림에도 제 마음이 휘청이지 않도록 오늘 하루 살아내고 남은 마음의 작은 불씨를 꺼지지 않게 지켜주세요. 조용히 주님의 평안이 마음속 깊이 스며드는 것을 느낍니다. 마음의 긴장과 피로, 작은 상처들까지도 조용히 받아들이고 내려놓습니다. 주님과 함께 있는 이 순간 마음은 천천히 잔잔해지고 숨 고르는 속에서 오늘 하루를 살아낸 나 자신에게 위로와 감사가 흐릅니다. 오늘 하루 마음이 얼마나 흔들렸는지 떠올립니다. 작은 일에도 마음이 요동쳤고 예상치 못한 상황들에 조용히 흔들렸습니다. 스스로는 괜찮다고 말했지만 마음 깊은 곳에서는 피곤함과 불안이 쉬지 않고 머물렀습니다. 주여, 이렇게 마음이 쉽게 지치고 흔들릴 때에도 주님께서는 저를 지켜주시고 계심을 믿습니다. 억지로 마음을 다잡거나 감정을 숨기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저 이 순간 숨을 들이쉬고 내쉬며 있는 그대로의 마음을 주님께 맡기는 것만으로 충분합니다. 길을 걷거나 잠시 앉아 창밖을 바라보며 햇살과 바람, 지나가는 발걸음 속에서 조용히 마음을 놓습니다. 작은 불안과 상처, 긴장과 후회까지 숨을 내쉴 때마다 조금씩 내려놓습니다. 오늘 하루 얼마나 많은 생각을 삼켰는지 떠올립니다. 얼마나 많은 감정을 스스로 감추었는지도 기억합니다. 괜찮다고 말하며 지나쳤지만 사실 마음은 지쳐 있었습니다. 그 마음을 주님 앞에 그대로 올려놓습니다. 주님, 제 마음을 지켜주세요. 작은 일 하나에도 쉽게 무너지지 않도록, 예상치 못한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도록, 오늘 하루 살아내고 남은 마음의 불씨가 꺼지지 않도록 지켜주세요. 조용히 숨을 들이쉬고 내쉬며 마음 깊이 스며드는 주님의 평안을 느낍니다. 오늘 하루 살아낸 나 자신에게 감사와 위로를 건넵니다. 작은 걸음, 느린 호흡, 마음을 잠시 맡기는 이 순간 속에서 조금씩 마음이 고요해지고 평안이 스며듭니다. 주님의 손길이 내 마음을 감싸는 것을 느끼며 오늘 하루의 흔들림과 피로를 내려놓습니다. 조용히 마음을 맡기며 남은 하루의 시간을 주님과 함께 호흡하며 살아갑니다. 오늘 하루의 끝, 모든 마음을 주님께 조용히 맡깁니다. 하루 종일 느꼈던 피로와 흔들림, 작은 상처와 두려움까지 그냥 있는 그대로 내려놓습니다. 숨을 깊게 들이쉬고 내쉴 때마다 마음속 무거운 감정이 조금씩 흘러가고 그 자리를 잔잔한 평안이 채웁니다. 주여, 오늘 하루도 함께 걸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말없이 머물러 주시고 흔들리는 마음을 지켜주신 주님의 손길이 오늘 하루 제 마음속 깊은 곳까지 스며드는 것을 느낍니다. 조용히 눈을 감고 하루 동안의 순간들을 떠올립니다. 작은 실수, 지나친 기대, 뜻밖의 상황 속에서도 주님과 함께 걸어온 발걸음을 하나하나 떠올립니다. 모든 순간 속에서 주님은 이미 저를 이해하시고 조용히 제 마음을 지켜주시고 계셨음을 깨닫습니다. 오늘 하루 내 마음이 흘러간 자리마다 주님의 평안이 가득 차는 것을 상상합니다. 작은 불안, 사소한 상처, 미처 다듬지 못한 감정들까지도 그 모든 것이 주님 앞에서 허락받고 마음속 깊은 곳까지 평안이 스며듭니다. 주님, 오늘 하루 제 마음을 지켜주시고 내일을 살아갈 힘까지 함께 허락해 주세요. 흔들리는 마음이 꺾이지 않도록, 작은 불안 속에서도 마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조용히 지켜주시고 안아주세요. 조용히 숨을 들이쉬고 내쉬며 오늘 하루의 모든 긴장과 무거움을 내려놓습니다. 주님과 함께 있는 이 순간 마음은 고요하게 잠기고 오늘 하루를 살아낸 나 자신에게 감사와 위로가 흐릅니다. 주여, 제 마음과 하루를 온전히 주님께 맡깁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